어떤 키워드를 다시 화-, 아니 그 빛의 전사라는 키워드를 전에 나의 이름이 나왔던 것 같긴 한데 그 엔딩에서 이대로라면 아적들이 자충과 낮춰저고 그러니까 빛의 전사가 되어라 라고 프리큐어 아니다. 자꾸 이멘마 하러 가라고 하고 의외로 이멘마가 꽤 오래된 지역이었다는 거야. 그런 물론 금방 나는 빛의 전사에서 금방 혼돈과 어둠의 광전사가 될 예정이긴 한데 그거는 좀 넘어갈까. 음, 구치요. 아, 왜 저거 안 팔리는 겁니까?